안녕하세요, 송병석입니다. 제가 오늘은 센터에서 훈련하는 모습을 영상에 담으려고 합니다. 아, 진짜 오랜만인데 오늘 제가 할 훈련은 엘티 훈련이에요. 엘티 훈련이 뭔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흔히 알고 계시는 이제 젖산 역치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젖산 역치 훈련은 엘티 투라고 해서 이제 젖산이 급격히 쌓이기 시작하기 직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오늘 할 엘티 훈련은 엘티 원 훈련입니다. 엘티 원은 이제 젖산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방도 연소가 되지만 어느 정도 탄수화물로 에너지원을 사용하기 때문에 기초 유산소 베이스 훈련이나 아니면 기초 체력 올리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존 투랑 어떤 차이가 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존 투 안에 엘티 원이 포함이 돼 있을 수 있어요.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존 쓰리 초반에서 중반 사이가 제 엘티 원 구간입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은 존 투는 심박 존 안에 그 큰 범위를 말하고, 엘티 원은 좀 더 디테일한 심박수 그 부분을 얘기해요. 좀 더 쉽게 말하면 오 층짜리 건물이 있으면 이 층 전체가 이제 존 투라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제 역치는 이 층에서 삼 층 올라가는 그 끝에 계단에서 삼 층 그 중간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엘티 원 훈련을 하려고 합니다. 제 심박은 한 백오십이에서 백오십육 사이로 제가 기준을 잡고 있어요. 최대한 그 심박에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만약에 조금 높아졌다 하면 살짝 템포를 낮춰서 줄일 거고, 좀 더 낮아졌다 하면은 템포와 리듬을 올려서 좀 그 심박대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보면 심박이 한 네다섯 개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해야 돼요. 그래서 리듬과 제 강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훈련은 두 시간 동안 진행될 거고, 스키에르그 삼십 분, 그 다음에 로잉, 바이크 삼십 분, 그리고 마지막은 러닝 삼십 분, 이렇게 해서 총 두 시간 동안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럼 준비해서 바로 오늘 훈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 동안 진행하기 때문에 전해질하고 또 제가 즐겨 먹는 조합, 전해질 플러스 Eaa, 정량보다 많이 넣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이 마이프로틴 전해질하고 마이프로틴 제품 Eaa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물병도 마이프로틴. 자, 빌드업 깔았다. 마이프로틴에서 이번 팔월 십오일 광복절 기념으로 팔 일오 타임특가 세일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기간은 팔월 십사일 저녁 여섯 시부터 또 팔월 십육일 토요일 새벽 열두 시 오십구 분까지 최대 팔십일 점 오 퍼센트 타임 특가가 진행되고, 또 추가로 제 SONG 코드를 입력하시면은 추가로 사십삼 퍼센트 할인되니 이번 기회에 필요하신 제품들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이프로틴 준비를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스키를 탈 동안은 물을 못 먹으니까 스키 삼십 분 타고 마시고 로잉 삼십 분 타고 마시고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이 중요한 게 심박계가 좀 필수입니다. 이 훈련할 때 디테일하게 잡아야 하기 때문에 심박계를 차시는 걸 추천드리고, 심박계가 없으시면 감각으로 <laughs> 하셔야 돼요. 손목은 정확하긴 해도 좀 튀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좀 순간순간 많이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냥 존 투 그래서 존 쓰리 훈련하신다 생각하고 하시면 그냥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댐퍼는 사 점 오. 중요한 거 에너지 젤. 아, 삼십 분 못 먹으니까 미리 먹었습니다. 아, 벌써 지겨운데? 로잉이 제일 싫어요. 로잉. 삼십 분. 아, 지겨워. 십 분. 이게 기초 체력도 늘려주는 반면 멘탈 훈련도 됩니다.
약간 아, 대화는 할 수 있지만 말 시키면 짜증나는 정도? 이게 엘티 원이라고 치고 엘티 투는 이거예요. 어, 아니, 약간 이 느낌? 반다평? 그리고 존 투는 그냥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는 정도? 말할 수 있는데 아, 저 사람 운동하고 있구나 이렇게 느낄 정도. 말 시키지 마.
네, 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지금 심박은 잘 유지하고 있어요. 스키가 몸이 안 풀려갖고 좀 오락가락했다 초반에.
음,
오십 초. 아, 로잉도 끝냈다 이제.
네, 바이크 다 왔습니다.
아이, 지겨워. 바이크인데 바이크가 심박을 유지하기 힘듭니다. 심박이 넘어가는 게 아니고 다리가 펌핑이 와요. 심박이 낮은데도. 하체 불타기 시작했는데 심박이 백오십으로 안 올라가고 있어요. 어쨌든 삼십 분을 채우는 게 중요해서 이렇게 되면 저항을 낮추고 알피엠을 올리면 됩니다. 이것도 힘드네. 이제 한 시간 남았기 때문에 에너지야. 나는 바이크 끝나고 파워젤 한번 먹기 시작하면 삼십 분 안에 먹어줘야 돼요. 오케이. 됐다, 맞췄다. 와, 심박은 맞췄는데 허벅지가 고문인데 고문. 와, 좀만 편하게 타면 심박이 떨어져.
떨어져. 바로 떨어져.
어, 아,
어, 백오십.
백오십이에서 칠 유지해야 되는데, 아, 또 얻는 게 있구나. 달리기 말고 이렇게 스키, 로잉, 바이크를 타면 그래도 근력, 팔, 다리, 그래도 다리.
음,
근데 결국 달리기를 잘 뛰려면 달리기를 해야 돼. 이건 도움이 될 뿐, 진짜 달리기를 잘 뛰려면 내 체중으로 뛰어야 돼요. 그런 근육과 관절이 체중 부하를 받아야 돼. 자, 바이크, 스키, 로잉은 체중 부하가 없잖아. 그래서 심박이 덜 뛰는 대신 근육을 좀 더 많이 써야지 심박을 맞출 수 있어. 팔 분 남았습니다. 마지막 팔 분. 바이크 팔 분. 아, 마지막. 마지막 러닝은 타협 좀 하겠습니다. 삼십 분 뛰지 말고 십 분만 뛰고 다리 얼얼하니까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사 세트. 너무 지루해서 이십 분은 딴 걸로 하겠습니다. 십 분 뛰고 오 분 사 세트. 버피 사십 미터 러닝, 버피 사십 미터 러닝. 자, 플레이 타임은 삼십이 분이거든요. 한 시간 삼십이 분? 팔 분만 뛰겠습니다. 팔 분. 아, 지겨워.
<laughs> 화이팅 화이팅. 조심히 가세요.
아마 한 사 분 후반 페이스로 뛰면은 백오십 좀 넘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버피 사십 미터 남은 시간 달리기 오 분 동안. 그렇게 두 개, 그리고 월 볼 오십 개 남은 시간 달리기. 그렇게 두 개. 이십 분 남았어요. 이십 분. 버피 사십 미터 오 분 안에. 그리고 남은 시간 런.
일 분 오십 초 걸렸네. 와, 백육십으로 팍 올라가.
신나.
한 오 분에서 오 분 십으로 뛰어야 돼. 백오십일, 이. 그 버피에 대한 이 데미지는 회복이 되는데 어쨌든 조금씩 쌓여가고 있다. 지금 요 느낌. 딱 하이록스는 요런 페이스가 좋아요. 초보자들 기준으로. 선수들은 엘티 투로 가야 됩니다. 엘티 투로 최대한 유지해야 경쟁력이 있고 좋은, 좋은 기록이 나와요. 스테이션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wall ball은 육 킬로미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흘러내리네 이게. 드디어 마지막 오 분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이십, 셋, 아홉, 삼십, 셋, 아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오십.
아,
마지막 런.
와,
화이팅, 화이팅.
심박이 안 떨어져. 지금 한 오 분에서 오 분 삼십 페이스. 어, 두 시간 운동 채웠습니다. 육 분하고 사 분이네. 십 분이 조금 심박을 못 맞췄는데 어쨌든 처음에 몸을 제대로 안 풀고 스키를 타니까 심박수가 되게 안 올라갔어요. 처음에. 이 훈련 언제 하냐면 좋으면 저처럼 부상에서 이제 복귀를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시즌 중이에요. 대회가 얼마 남지 않았을 때, 때 회복주, 회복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훈련도 잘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바로 늘진 않아요. 한 수일 후, 수주 후 좀 몸이 올라온 걸 느끼고, 저는 일주일에 두 번씩 이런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요건 요건 팔월에 나온 요거트 맛이에요. 요거트 맛. 얘는 크레아틴인데 베리버스트? 예, 딸기 맛이랍니다. <laughs> 정량보다 많이 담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딸기 요거트 맛이 나요. 딸기 요거트 맛. 되게 맛있고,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팔 일오 광복 타임특가 세일이 팔월 십사일 저녁 여섯 시부터 팔월 십육일 토요일 열두 시 오십구 분까지 이렇게 타임 세일이 진행돼요. 그리고 최대 팔십일 점 오 퍼센트 타임 세일하고 또 제 SONG 코드를 입력하시면 추가로 사십삼 퍼센트까지 할인되니까 라인업이 다양합니다. 이번 기회에 드셨으면 좋겠고, 요 전해질 있잖아요. 전해질. 지금 여름에 제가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건 요 팔월에 나온 제품인데 팔월에 여러 개가 나왔거든요. 그 중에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단점은 거품이 좀 나요. 거품이. 한번 타고 흔들었다가 한 일 분 정도 두고 마시면 딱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이프로틴 할인 행사 진행할 때 필요한 제품 구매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이렇게 훈련하는 모습을 또 다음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필요한 게 저 젖산역치 훈련이랑 브이투오 맥스 훈련인데, 이걸 지금 할 수 있을 몸 상태인지 모르겠어요. 할 수 있는 몸 상태가 되면 다음 컨텐츠는 그걸로 담도록 하겠습니다. 실패를 해도 한번 시도는 해볼게요. 다음에 저도 훈련한다 생각하고 한번 여러분들께 좀 과학적, 과학적은 아니고 제 데이터로 하기 때문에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달리기를 안 뛰고 있어요. 아직 근육 같은 데가 강한 부하 주기에는 좀 부담돼서 제 중량을 다 관절이랑 근육에 실기보다는 에르그 머신들로 지금 여름에 체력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꼭 부활해서 다시 제일 높은 자리에 쓸 수 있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송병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 해야지 이제.
좋아합니까?
어.
<laughs> 저, 저 다음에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 어.